아, 근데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돼?
어? 나는 일단
일단
키 크고
음.
하얗고 재밌으면 돼.
음.
내 자랭 티어 뭐지?
아, 네, 여보세요.
저 자랭.
안녕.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아유, 안녕하세요. 주라인이 어디시지?
저 서폿이요.
서포. 그러면은 아, 원딜 할까?
원딜 잘하세요?
아니, 잘하진 않는데 할 줄은 알아요.
네. 저 한 어느 정도?
그냥 원딜 걸리면 하는 정도 랭크할 때.
뭔가 느낌이 그런데.
미드에서 루시안 해가지고 원딜에서 하는 거긴 하죠.
아, 저도 루시안 잘하는데.
루시안 하신다고요?
예. 저 원딜 잘하는 거 세 개가 루시안, 진, 이즈.
그래요?
루시안 진 이즈.
아, 개오바네. 아! 아, 나 씨. 아, 이게 뭐라? 뭐야, 얘는? 아, 그 끈이 안 풀려. 아! 아! 족발.
루시안 진 이즈 이즈?
네.
오, 이즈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제가 또 서포터도 야무지게 잘하는데.
아, 그래요? 그럼 이 판하고 한 판 뒤에 바꿔서 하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판 이기면은 바꿔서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살이세요?
저, 저 이천 년생이요.
왜?
왜, 왜, 무슨 반응이죠?
나도 스물두 살인데? 너 나랑 친구야?
아, 근데 나는 그 빠, 아, 어, 친구 친구.
아니, 아니야. 빠른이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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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친구.
그럼 나 반말해도 되지?
그러니까 말 편하게 하자 그러면.
그래, 그래. 와, 친구인 줄 몰랐네.
오케이 오케이. 살짝 선이랩 찍고 한번 싸워볼까?
그래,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진 한번 빼놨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알리스타 물까 그냥?
이거 먹어볼래?
오케이, 먹었고. 때려도 돼. 와우.
야, 따라가졌다, 판정이.
잡았다 잡았다.
나 점화 걸어놨어.
나이스. 어, 잡아 나이스.
나이스.
어, 깔끔한데?
럼블 여기.
오케이. 어? 이거 까부는데? 한번 싸울까? 오케이, 이즈 노플.
그쪽으로 가면, 그, 그쪽으로 가면 럼블 나올 거야.
알리 볼까 알리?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아, 이거 풀 쓸 타이밍이 안 나오네. 어, 근데 이거 다이애나 물어놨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요. 어, 뭐야, 다이애나 잘하네.
얘 내가 밀어버릴게.
<laughs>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돼?
어? 나는 일단
일단
키 크고
음.
하얗고 재밌으면 돼.
음.
너는?
누구 나?
응.
나는 그러게 그냥 그냥
너 뭐 이상형이 없어?
그냥 딱 마음 잘 맞는 사람이지. 좀 일단 일단 착한 사람. 일단 착해야 돼. 어 이거 이번에 싸워도 돼? 나 육 레벨 찍힌다.
어.
들어가면 바로 육 레벨 찍힐 거야. 지금? <laughs> 나이스. 오! 죽었나? 살 수 있어.
내가 먹을래!
나이스. 어 이거 가도 돼? 붙어줄게. 근데 럼블 있나?
근데 얘 노플, 노플이거든?
얘네 왜 안 빼? 오케이 오케이.
아, 가지 말자!
오!
알아서 빼!
<laughs> 오케이 나이스. 어 이거 이러면 싸워도 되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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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돌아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아이고. 아 나이스 레오나고. 세 명 다 맞았다. 나이스.
다 잡아!
아 시원한데?
얘 다이브 쳐, 다이브 쳐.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왜 이렇게 시원해?
아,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또 먼저 잘려버렸네. 얘네 이러면 바론 치는 거 아닌가? 바론은 안 치나? 어 친다. 이거 근데 잘해보면 할만할 것 같은데?
누누랑 제드 저기 있고. 잡았다. 누누야, 뛰어!
오 나이스. 어
뛰어!
이거 오른 살아나자마자 싸우면 되겠는데?
잠깐.
디테일 타고.
야, 이거 좀만 더 딜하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얘네 우리 지금 모른 우리 모르는 줄 안다. 슬슬? 지금쯤? 일단 이제 잡았고.
럼블, 럼블.
어 이거 럼블 잡아야 되는데 까비.
아!
어, 나이스. 아예 누누 Q로 뺏으려나 싶었는데 아쉽다.
이거, 이거.
근데 이거 싸움만 이겨도 나쁘지 않은데?
가야 돼.
얘만 잡으면? 아, 왜 이렇게 세, 씨.
저기 있네. 아, 왜 이렇게 빨라. 아우, 쟤 빠르네.
아 저거 바론 버프
아이고.
뺏고 싶은데.
아니, 바로 치겠지? 이거, 먹, 먹히면 안 되는데.
그게 아 이번 거 주면 진짜 답이 없는데. 이거 나르 분노 쌓여있나? 분노 아니면 그래도 해볼만한데. 어 나르 분노 안 돼 있긴 하다. 천천히? 오른 다 왔다. 오 해볼만한데?
이제 비전 빠졌어!
나이스!
이제 비전 빠졌어! 지금.
나이스!
나이스!
이즈 내가 볼게.
좋아, 좋아, 좋아.
이즈 잡았고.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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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나르 나르? 나 안 죽어?
제드 개피, 제드 개피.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제드 개피.
와, 뭐야, <laughs> 왜 이렇게 튼튼해. 좀 죽어라.
바론, 바론, 바론! 바론 달려. 나이스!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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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론, 두 배론. 어, 이러면 이거 그냥 bottom 밀면은? 어, 나이스. 이거 쟤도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
텔 탄다.
나이스.
이주군가?
오케이, 확인. 이거 밑으로 붙어줄래?
어, 간주.
오케이. 나 어차피 안 죽어. 오! 와!
아, 이거 뻔해.
아니, 이거 다음 판 내가 서포트해도 되는 거 맞나? 좀, 좀 그건데? 차이가 눈에 보일 것 같은데?
뭐?
아, 혹시 그 뭐지? 시청자분들이 그러는데 민트 초코 어떻게 생각하냐는데?
아, 나 걔 극혐하는데 왜?
민초 어때? 아, 극혐해? 아, 어쩐 어?
민초 아니야?
뭐가 뭐가?
민초?
그치, 민초 극혐이지 당연히.
아, 민초단이었어?
아, 나 민초 나 진짜 싫어해.
돈 내고 먹겠죠, 당연히. 아니, 미쳤나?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진? 진? 아, 미쳤나?
아, 나, 나 저마면 잡는데.
잡을만한데? 나이스.
아니, 씨, 이 사람 미쳤나봐.
아, 민 내가 이걸 싸우네. 아, 민초 조, 좋아하죠. 음, 확인.
이 찍었지, 이.
어, 이 찍었지.
어어. 근데 왜 그래?
나 이제
어어어어!
아, 나 어떻게 해서 나 보려고 한 번만 더 많이 봤어. 아, 원래 절대 안 맞는데 내가.
어.
음, 아, 진짜로.
중구 즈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그니까.
민초부터 무빈까지 호감도 날아갔어.
와, 근데 스웨인 초시에도 그냥 아예 안 가고 바로 저거 가는구나. 전혀 안 가고. 멋있네. 어?
아, 들켰네. 어어.
나 안 죽긴 해? 오! 나이스.
이거, 이거, 아이고야. 야!
야, 랜턴 타지!
럼블아!
할 수 있나? 나 쭉 뺄게 그냥.
어, 나 살았어.
피가 이래서. 나이스 나이스.
그거 집 갔다 이제 용템 살고 사, 케인, 케인, 케인.
음, 보는 중. 나 잡으려고 끝까지 따라오나? 어? 할 거 같기는. 어, 저거 더블유.
아씨.
아, 네, 돌풍 너무 빨리 썼다. 근데 오히려 좋은데? 쟤도 이거 bottom 쭉 미는 중, 미는 중, 미는 중.
뭐야 이거? 아야.
나이스. 어차피 이거 각은 못, 오!
아! 어! 아!
할 수 있나?
깜짝이야.
할 수 있나?
어, 살았어, 살았어. 아, 나 갖고 놀다가 죽을 뻔.
나이스. 나이스. 이득 보는 중.
오케이. 설마.
와, 아, 얘 뭐해?
얘 뭐야?
<laughs> 와, 쟤 대단하다.
와.
와우. 와, 이걸 케인이라서 버티나? 어야, 어, 이거 내가 맞으면 안 돼.
어어어.
일단 진은 잡았고. 어, 진 안 죽었네?
아, 빨리면 안 돼.
나 안 죽어?
아, 사망.
아, 다 죽었다, 씨.
무빙해, 무빙해. 아래 무빙.
너무 피해! 보여줘!
아, 뭐해?
아, 아, 힘들었다, 자유랭. 왜 이렇게 힘들어.
그니까.
나이스. 쓰레쉬도 좋았다.
나이스. 휴.
아, 롤 어렵네.
고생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혹시 그, 아까 그, 그 인스타 팔로우 마팔 해주나?
아, 너 뭔데? 치면 나와?
응, 나,
중구 재즈님
시간의 숲이라 치면 나와?
어, 치면 나올 거야.
별풍선 오백 개 코리아.
오케이, 내가, 내가 할게.
다음에도 우리 방장이랑 놀아주세요.
오케이, 나도 팔로우 해놓을게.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오케이, thank you. 오늘 고생했어.
아, 다음에 또 봐.